우리 학교는 전교생 기숙학교이다. 기숙사에서 간식 먹고 밤새 수다 떨고 호텔 같은 시설에서 산뜻하게 학교 생활을 한다던가 뭐 이런 기숙학교의 로망을 품은 친구들이 자주 우리 학교에 대해 물어보지만 이것이 현실이다. 아침 일찍 일어나 급식을 해치우고 교실에 도착하면 본격적으로 하루가 시작된다. 우리 학교는 경상북도 청도군 이서면에 위치한 말 그대로 깡촌에 있는 시골 학교다. 그런데 반마다 공기청정기에 프로젝터, 깨끗한 화장실과 각종 편의시설은 여느 도시학교 부럽지 않아서 만족하고 지낸다. 그리고 도시에선 느낄 수 없는 상쾌한 공기와 아침 풍경은 자신 있게 자랑할 수 있는 포인트다. 수업은 교과 교실제로 진행된다. 또 하나의 차이점이라면 기숙학교이기에 학교가 집같이 느껴지는 점이다. 점심시간, 급식실 쟁탈전은 모든 학교가 똑같겠지만 엄청난 메뉴들과 편백나무로 만든 급식실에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학교는 드물 것이다. 불교 학교라고 고기가 안 나오냐고 물어보고 급식을 아는 친구들도 맛없다가 한 번씩 맛있는 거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하기도 하지만 아니다. 지금 이 메뉴가 지극히 평범한 메뉴이다. 동아리도 참 많고 학교에서만 지내다 보니 동아리에 대한 열정은 아마 국내 탑이지 않을까 싶다. 교내뿐만 아니라 교외 대회에서도 수상 많이 하고 TV에도 종종 모습을 비춘 걸로 알고 있다. 저녁 7시가 되면 자습이 시작된다. 전교생이 수용되는 큰 독서실은 우리 학교의 또 다른 자랑이다. 컴퓨터실은 물론 전교생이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 와이파이를 갖추고 있다. 자습 중간 에너지 재충전을 위한 운동 시간이다. 나는 저 글귀를 참 좋아한다. 일체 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뜻이다. 우리가 기숙 생활을 하며 밤늦게까지 자습을 하는 이유는 내가 성공하고자 하는 마음을 먹었기 때문이 아닐까? 굳게 먹은 마음만큼 학교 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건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오늘 이서고등학교에서의 하루를 함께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학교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꿈을 향한 노력이겠죠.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걸 도와주는 공간이 바로 학교이죠. 친구들과 함께하는 기숙생활, 아름다운 자연경관, 다양한 활동들이 함께하는 이서고등학교는 그 어떤 학교보다 마음 잡고 공부하기 위해 준비된 학교가 아닐까요? 여기는 참 좋은 이서고등학교입니다.